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이일 토요일 새벽 주말씀. 하나님과 성령님은 한 번도 의견이 충돌되거나 다투거나 싸움을 한 일이 없으시다. 완전한 절대신이라 그러하고 절대사랑의 존재자이시라 그러하다. 삼위일체는 한 몸같이 행하신다. 마음과 생각이 같아서 항상 마음과 생각이 어긋나지 않으신다. 인간은 육신으로 살기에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마음과 생각이 어긋나서 살기도 하지만 영이 완성되면 우리 영들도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마음과 생각이 어긋나지 않고 일체되어 사랑의 삶을 영원토록 살게 된다. 육신도 닦고 깎고 만들면 온전해지나니 만들어서 써야 편안하고 천국이 된다. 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과 성령님과 일체되도록 만들어라. 매일 환경을 천국같이 만들기다. 자기 마음과 생각과 육신의 행위를 천국같이 만들기다. 환경만 천국같이 만들고 그곳에 사는 자기를 못 만들고 사면 천국 같은 환경에 살아도 마음 지옥이다. 사람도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서 삼위를 사랑하며 살아야 천국같이 만든 곳에서 천국을 이루고 살게 된다. 만들지 않으면 환경도 사람도 지옥이다. 기도하고 말씀을 지켜 행하면서 매일 자기를 만들기다. 아멘.